32인치 해상도 화면에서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디테일을 경험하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이번에 소개하는 여성 빅사이즈 여름 베이직 A라인 면반바지가 바로 여러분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이 팬츠는 5부 기장으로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자랑하며 루즈핏 디자인이 체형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줘 어떤 체형이든 자신감 있게 입을 수 있어요. 신축성 좋은 스판 소재로 활동이 자유롭고 깔끔한 오피스룩부터 캐주얼 데일리까지 다양한 스타일에 매치 가능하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엇보다 베이직한 디자인과 여유로운 핏으로 어떤 상의와도 잘 어울리며 여름철 쾌적한 착용감을 선사하는 이 팬츠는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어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